1971년 5월 2일 점성정신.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길을 가르치셨으니 점성정신 곧 알뜰하게 한다는 것은 1. 정성스럽게 한다는 것으로 정성으로 하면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하늘이 감동한다. 2. 규모 있게 하는 것으로서 무엇을 시키면 서두르지 않고 남의 마음에 들게 한다. 3. 빈틈없이 나무랄 데가 없이 한다. 4. 아낌성 있게 살아간다. 이 네 가지의 철저한 사람이라면 모든 곳에서 환영한다. 요셉이 이집트 대신의 집에 있을 때 이렇게 살으셨으며 모든 사람이 이러한 사람을 원한다. 바로 이것이 잘 사는 길이다. 이 점성정신을 우리는 남에게 가르쳐야 하겠으며 진정한 등불 역할을 하여 벌레들이 등불을 보면 모여들듯 이 길을 가르쳐주고 뜻을 알려주어야 한다. 이리하여 우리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이 길을 전파해야 한다.
점성정신. 본의 창설자이신 방유룡 신부님께서는 수도자의 길을 가는 이들에게 가장 필요로 하는 것, 즉 기본적인 것을 설파하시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은 작은 것부터 시작하고 그 작은 것은 첫 발이고 첫 생각이며 첫 행위인 것입니다. 그 첫 발걸음과 첫 생각과 첫 번째 행위가 잘 이어졌을 때 우리의 수도생활과 신앙생활과 사회생활, 공동체 생활, 이웃과의 관계는 새롭게 개선될 것입니다. 그 안에서 모든 빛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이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수도자로서, 성직자로서, 평신도로서, 일반 사회 구성원으로서, 한 가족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선생님, 학생, 직장인, 단체의 장과 구성원들, 장사하는 사람들, 구입하는 사람 등등 우리는 일반 사회 구조 안에서 제각기 모든 역할들, 자신에게 맡겨진 일들을 하게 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맡은 바 책임을 준수하면서 자신의 일을 충실히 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세상 안에서 어떠한 존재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자신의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위치와 자리, 일원으로서 가져야 할 기본적인 것은 바로 성실함과 진실함 속에서 오는 조화로움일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잘 해나갈 수 있는 방법으로 창설자 신부님께서 제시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점성정신입니다. 점성정신을 간단히 정의 내린다면 이것입니다. 첫 번째로 정성스럽게 한다. 두 번째로 규모 있게 한다. 세 번째로 빈틈없이 한다. 마지막은 아낌성 있게 살아간다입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늘이 감동하는 정신인 것입니다. 하느님과 이웃의 마음에 쏙 들어가는 행위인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 흠잡을 곳이 없는 행동인 것입니다. 아낌없는 절제된 삶인 것입니다. 이러한 점성을 사랑한다는 의미는 바로 순간순간의 삶이 거룩함으로 점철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분이 바로 지상에서의 33년의 삶을 온전히 완전히 거룩하게 살으시고 하느님 뜻 안에서 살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이러한 네 가지 정신으로 삶의 도장을 찍어본다면 우리의 삶 역시 점성 정신으로 거룩하게 될 것이고 하느님이 좋아하시는 삶, 이웃에게 도움을 주는 빛의 삶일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방유룡이라는 한 사제를 통해서 이러한 쉬운 길을 알려주십니다. 매사에 완벽하고 완전하여 높아지려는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작은 일을 거룩하게 사랑으로 옷 입는 삶이 바로 하느님과 이웃을 기쁘고 웃음 짓게 하는 삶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길이 바로 점성을 사랑하는 순간을 거룩하게 만드는 빛의 삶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올바로 살아가려는 모든 이들에게 인정을 받고 싶다면 겸손한 삶인 점성정신을 옷 입어 세상을 밝게 비추어 봅시다. 이번 주 한 주 점성으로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순간순간을 거룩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